반갑습니다. 자이부동산 경매입니다. 오늘은 전라남도 여수시 여수동에 위치한 모텔 경매 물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지면적 120평, 연면적 487평에 6층 모텔 물건으로 감정가는 19억 1천만 원이고요. 현재 2회 유찰되어 56%의 금액 10억 7천만 원까지 무려 9억 가까이 하락해서 이 물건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어 소개를 해드립니다. 주변에 비슷한 규모의 모텔 실거래가를 살펴본 결과 22년, 23년도에 실거래가 있었는데요. 당시 매매가는 28억 2천, 35억, 그리고 25억에 거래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 우리 물건 현재 최저가의 리모델링 비용과 기타 비용을 감안하더라도 상당한 시세 차익이 가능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해당 상권 내 숙박요금이 상당히 괜찮아서 공격적인 광고를 한다면 충분히 높은 매출도 기대할 수가 있어 보였습니다. 이런 부분 뒤에 가서 상세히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물건 2015년도에 경매로 낙찰이 된 사례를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10년 전에 경매를 취득할 당시에 감정가 대비 어느 정도의 낙찰이 되었는지도 한번 같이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남 여수시 여서동에 위치하고 있는 모텔 물건입니다. 우리 물건 위치는 여기에 있고요. 인근에 보시면 여수시청, 여수청사가 바로 인근에, 바로 옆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우리 물건지 이쪽에 보시면 여기가 여서 문수동의 중심 상권에 있는 메인 도로라고 볼 수가 있고요. 우리 물건도 바로 인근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텔 물건은 여기에 있는데요. 이쪽 상권에는 이쪽에 다수의 모텔들이 모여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모텔들이 모여 있는, 우리 모텔이 있는 이쪽 지역과 이쪽 지역, 이쪽 지역으로 모텔들이 자리 잡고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확대를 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물건지 위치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확대를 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물건지 위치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우리 물건지 주변에도 보시면 고궁파크라든지 RS 모텔 등 모텔들이 인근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물건지 인근에 보시면 여서농협 상거리부터 문수로를 따라서 이쪽 상권이 메인 상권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술집이나 식당들이 혼재되어 있는 상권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물건 이쪽 상권에서 바로 도보로도 이용이 가능한 상권에 위치하고 있는 물건입니다. 그리고 우리 물건은 큰 도로에서 이쪽으로 들어올 수가 있고요. 또 이쪽 방향에서도 이렇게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주차 공간이 형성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모텔 내 주차 공간도 확보가 되어 있지만 이쪽에 보시면 이면 주차 공간이라든지 여기에는 밤 9시가 넘으면 주차가 가능하다고 확인을 하였습니다. Road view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물건지는 이쪽 방향에 있고요. 여기가 여서 중심 상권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도보 1분, 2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우리 물건은 일방 통행길을 따라서 우체국 쪽으로 들어가면 모텔이 나오는데요. 여기에도 모텔이 있고요. 우리 모텔은 한 번 더 안쪽으로 들어가면 모텔이 있습니다. 토지 면적이 120평이고요. 연면적이 479평에 2003년에 지어진 6층 모텔 물건이고요. 1층 로비로 되어 있고요. 2, 3, 4, 5, 6층 각 층당 8개의 호실, 총 객실수는 40개의 호실로 객실수가 상당히 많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하는 현재 노래 주점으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임차인이 따로 있는 건 아니고요. 현재 주인이 직접 운영을 하고 있었습니다. 외부 상태 보시면 대리석 마감으로 되어 있어서 2003년에 지어진 모텔인 점을 감안을 해본다면 비교적 외부 모습은 깔끔해 보이지만 오늘 물건은 외부나 내부나 리모델링을 감안하고 들어가셔야 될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전면부만 리모델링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조명으로 해서 포인트를 주시면 괜찮아 보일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모텔의 옆면을 보시면 건물들로 막혀 있기 때문에 앞면과 내부 인테리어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모텔 1층에도 주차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지만 보시는 것 같이 이쪽에도 보시면 무료 주차 공간이 상당히 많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차 공간 확보에 있어서도 상당히 도움이 되는 위치라고 생각이 됩니다. 경매 정보지에 나와 있는 내외부 모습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비교적 외관 전면의 컨디션은 괜찮아 보입니다. 주차장으로 들어가는 주차 공간의 모습이고요. 1층 안내 데스크 프론트 모습입니다. 보시는 것 같이 여기가 안내 데스크고요. 엘리베이터가 여기가 있고 이쪽에 계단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1층 공간이 상당히 넓어서 활용성이 있어 보이고요. 리모델링은 필히 하셔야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각 층별 복도 모습이고요. 여기 보시면 손잡이 교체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문은 시트지 작업을 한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복도 리모델링도 하셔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옆면에 있는 외관의 모습이고요. 보시는 것 같이 샤시는 교체가 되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객실 내부 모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인테리어가 상당히 오래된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요. 현 상태로는 제대로 된 모텔 운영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욕실이라든지 내부 공간의 리모델링은 필히 하셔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전자제품 역시 상태를 봐서 교체가 필요해 보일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물건의 기본정보 살펴보겠습니다. 2023 타경 58,084번이고요. 전라남도 여수시에 위치한 모텔 물건입니다. 토지 면적이 약 120평이고요. 건물 면적이 487평입니다. 감정가는 19억 1,100만원에 감정이 되었고요. 최저가는 56% 금액 10억 7천만원에 24년 11월 18일날 기일이 잡혀 있습니다. 우리 물건 보시는 것 같이 2003년식 모텔 물건이고요. 객실 수가 약 40개 정도로 규모가 상당히 있는 모텔 물건입니다. 하지만 내부 객실 상태가 꼭 리모델링을 해야 되는 컨디션으로 보여졌고요. 외부는 크게 리모델링을 할 건 없어 보이고요. 모텔 자체가 시설 사업이기 때문에 내부 리모델링은 필히 하셔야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객실 40개 정도 리모델링을 내부만 한다고 생각하실 때 약 5억 원 정도의 비용을 들여서 한다고 가정을 해 본다면 약 11억 정도의 낙찰을 받는다고 생각하고요. 리모델링 비용 5억 정도를 들여서 16억, 기타 비용까지 하면 16억에서 17억 정도 비용이 들어간다고 생각하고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어때에 나와 있는 여수시 여수동에 있는 모텔 숙박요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여기는 호텔 물건이고요. 대실이 3만원, 숙박은 15만원인데 할인해서 27,000원, 82,000원 등록이 되어 있고요. 아래 보시면 1번가도 역시 72,000원, 3만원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그리고 아래 모텔 5만원, 6만원, 그리고 여수 고궁 모텔과 또 여수 고궁 모텔 역시 5만원으로 보여지고요. 인테리어가 그렇게 썩 잘 되어 있는 것 같지는 않고요. 상당히 오래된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5만원, 6만원 정도의 금액으로 이쪽 지역에 요금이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물건도 리모델링을 해서 경쟁력을 갖춘다면 충분히 한번 해볼 만한 입지의 물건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게 봤을 때 오늘 물건 객실수가 40개나 되는 모텔 물건이고요. 리모델링 후에 공격적으로 광고를 한다면 인근에 있는 먹자상권 손님뿐만 아니고 관광객의 수요, 그리고 여천 산단으로 출장 오는 손님들까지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월 5천만 원 이상의 매출은 만들 수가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주변 모텔 매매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물건이 대지가 120평이고 연면적 479평에 2003년식 6층 모텔 물건입니다. 예를 들어서 낙찰을 11억에 받는다고 계산하고요. 리모델링 비용 5억 그리고 기타 비용 1억까지 포함을 했을 때 약 17억 정도의 금액이 들어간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주변에 나와 있는 모텔 매매가를 비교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물건지 인근에 보시면 이쪽에 물건에 모텔들이 있는데요. 이 물건 보시면 19년도에 매매가 13억 5천에 거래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토지는 106평, 연면적은 428평으로 1998년에 지어진 모텔 물건이고요. 당시 매매가는 13억 5천만 원에 거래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9년도에 또 다른 물건, 이 물건도 거래가 됐었는데요. 이 물건은 토지가 107평, 연면적 469평, 2001년식이고 리모델링이 된 매매 물건으로 보여집니다. 매매가 28억 2천에 거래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모텔도 22년도 가장 최근인데요. 22년 5월달에 매매가 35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대지는 118평이고 연면적은 603평에 2004년식 모텔 물건이 매매가 35억 거래가 됐었고요. 리모델링이 된 모텔들이 28억, 35억에 거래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물건, 이 물건은 토지 면적 97평, 연면적 419평에 2003년식 물건이고요. 이 물건 역시 23년 7월 달에 매매가 25억에 거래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 우리 물건 다른 물건들과 비교했을 때 토지 면적이나 연면적은 크게 차이가 없고요. 예를 들어 낙찰을 11억, 그리고 리모델링 비용 5억 플러스 기타 비용 1억까지 해서 예상 17억 정도의 비용이 들어간다고 봤을 때 추후 안정적으로 운영을 하시다가 매매 시에도 상당한 매매 차익도 기대가 되는 물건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다음 매각 물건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물건 일반 상업지역 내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고요. 토지 면적 120평 정도, 그리고 감정가는 7억 6,800만 원에 감정이 되어 있습니다. 건물은 현재 6층으로 되어 있고요. 지하는 유흥주점으로 되어 있습니다. 1층은 카운터 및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요. 2층부터 6층까지 각각 8개 호실씩 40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토지와 건물의 감정가는 19억 1,100만 원으로 제가 판단했을 때는 적정한 금액에 감정이 된 걸로 판단이 되고요. 현 최저가 10억 7천만 원은 주변 시세와 비교를 해보더라도 충분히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어 보이고요. 우리 물건 좋은 가격 매입 후에 리모델링을 한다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모텔이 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다음 임차인 현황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2명의 임차인이 등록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임차인은 소유자의 사위로 무상거주 확인서가 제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어 보이고요. 지하 노래방을 운영하고 있는 임차인입니다. 이 임차인 역시 대항력은 없고요. 보증금이 300, 월세가 80만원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등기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물건 2015년도에 경매로 소유권 이전이 되었고요. 그리고 2018년도에 13억 8천만 원의 근저당이 말소 기준 권리입니다. 그리고 말소 기준 권리자 인수되는 권리는 없습니다. 물건 2015년도에도 경매로 이 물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2015년도에 낙찰이 되었다가 현재 다시 경매로 나온 물건이고요. 당시 낙찰이 된 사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번호 2014 타경 5996번이고요. 같은 물건지에 있는 모텔 물건입니다. 숙박시설이고요. 119평에 479평. 감정가가 당시에는 16억 1,700만원에 감정이 되었었고요. 이 물건 3회차에 낙찰이 됐었습니다. 당시 낙찰가는 9억 500만원에 낙찰이 된 내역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감정가를 보시면 당시 감정가 14년도에 감정된 감정가가 16억 원으로 현재 감정가가 19억 원으로 약 3억 정도의 차이가 있다고 보여지고요. 이 물건 당시에 3회차에 낙찰이 되었기 때문에 아마도 이번 회차에는 우리 물건도 낙찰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됩니다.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전남 여수시 모텔 경매 물건, 감정가 19억에서 현재 10억대까지 떨어진 반값 가까이 떨어진 물건으로 토지 면적이 120평이고요. 건물 면적이 487평에 객실수 40개의 규모가 상당히 큰 모텔 물건입니다. 모텔의 입지나 그 모텔 건물의 컨디션도 상당히 양호해 보이고요. 이런 점들을 감안했을 때 현 최저가 10억대는 확실히 저렴한 금액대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 물건 2015년도에 9억 원대 중반에 낙찰이 된 사례가 있었는데요. 그것과 비교를 해보더라도 현재 최저가는 충분히 가격적인 메리트는 있다고 보여집니다. 오늘 물건 예를 들어서 낙찰을 11억에 받고요. 리모델링 비용 5억, 그리고 기타 비용 1억 정도로 계산하시고 입찰을 한다면 17억대의 모텔 물건이 되는데요. 18억이 채 안 되는 모텔 물건이 되는 거고요. 주변 인근의 숙박요금이 좋아서 공격적인 마케팅을 한다면 충분히 높은 매출이 가능한 매장으로 만들 수 있어 보이고요. 그리고 비슷한 규모의 주변 모텔 실거래가가 20억대 후반에서 30억대까지 실거래된 것을 확인했을 때 충분히 우리 물건 시세 차익도 가능해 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물건 충분히 경쟁력이 있는 모텔 물건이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관심 가져보시라고 소개를 해드립니다. 모텔 물건은 낙찰과는 별개로 허가권 승계 여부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이 직접 허가권 승계를 하기가 쉽진 않고요. 저희 업체에 의뢰 주시면 입찰부터 낙찰 후 허가권 승계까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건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물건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